안녕하세요, 정대입니다. 오늘은 동악산 도림사 코스로 해서 등산을 하려고 합니다. 최단 코스이기 때문에 보통 시간은 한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2시간에서 천천히 가면 3시간. 네, 재밌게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도림사는 입장료가 3,000원입니다. 도림사 화장실 옆에 주차장이 있는데 여기다가 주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 공간은 7대고 추가적으로 갓길이 되면은 10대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현재 시간 9시 40분, 이제 등산 시작하겠습니다. 시냇물도 졸졸졸졸 잘 흐르고, 참고로 저는 준비물은 이렇게 스틱 하나 챙겼습니다. 도림사 절인가봐요, 이게. 도란화원 단풍잎이 애매하게 지금 물들었습니다. 저기는 빨간 데는 빨갛고 공사 중에 있네요. 여기가 입구네. 해충 기피제 분사기. 등산은 어떻게 할까요? 현위치 도림사에서 쭉 가서 동악산 갔다가 이렇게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그러면은 0.4, 0.8, 1.9, 0.4네요. 그럼 왕복 7km인가? 네, 3.5km. 이렇게 하면 단거리가 오면 6.4km.
등산로 이렇게 다리 건너지 말고 쭉 가면 등산로입니다. 와, 물 깨끗하다. 여기 송사리도 살고 있어요. 카메라에는 잘 안 보일라나? 배 너머제 2.1km. 그리고 길상암터는 1.3km. 배너머재로 가겠습니다. 초반에는 경사가 그렇게 심한 건 없고 완만한 길로 배너머재로 갈 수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악산이다 보니까 나중에는 조금 험하다더라고요. 와, 산악회띠 엄청 많네요. 포스코 델타. 이렇게 띠만 따라가도 길은 잃어버리진 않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도림사 이제 0.9km 왔고 1.5km 남았네요. 배너머재는 1.5km. 그러면은 단거리로 가야죠. 계단은 좀 높습니다. 초반에 나무 계단이 잘 되어 있지만 한 얼핏 봐도 100개는 넘는 것 같아요. 계단 수가. 와, 표지판 많다. 좋다. 1.4, 1.1km. 거리가 막 제각각이긴 한데 뭐 왕복 5km로 보이네요. 0.9km 남았네요. 너덜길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 경사가 심한 건 따로 없습니다. 뭐 나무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부사진 게 있는데 통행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나무 계단이 나오네요.
계단 다 올라왔고 앞에는 한 그룹이네요. 네 분이 앞에 계십니다. 부지런한 사람들이네요. 여기서부터는 한 100m 정도 경사가 좀 있는 편입니다. 동악산 이제 600m 남았습니다. 이제 능선으로 계속 타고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아마 저쪽 보이는 곳이 정상 같아요. 600m 남았습니다. 요런 길이 나오면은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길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갈 수 있으면 좋아요. 여기는 그냥 쭉 이어지고 여기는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이쪽은 왼쪽은 정말 편한 길입니다. 도림사 0.5km 남았고 이거 뭐 뻥이라 적혀있네. 뻥. 거리가 지워져 있어요. 아직까지는 그다지 어려운 코스는 없었고 내려오신 분께 여쭤보니까 좀 한 개 어려운 코스가 남았다 하더라고요. 이제 뭐 거의 다 와가는데 경사만 조금 있는 편이고 또 길은 좀 괜찮은 편입니다. 막 너덜길 그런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300m 남았네요. 오, 시원하다. 동악산 300m. 금방 다 와가겠네요. 이제 한 50m에서 100m 남은 것 같아요. 다 와간다. 전망대가 있지만 저는 전망대를 패스하겠습니다. 정상에서 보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정상석이 보이네요. 다 왔다, 동악산. 현재 시각 10시 25분, 한 45분 정도 걸렸습니다.
정상 도착. 곡성군 동악산 해발 735m. 여기서 정상뷰는 따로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2.5km. 정상뷰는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가려졌네요. 간단하게 간식도 먹고 인증도 했으니까 이제 왔던 길로 내려가겠습니다. 왔던 길은 2.5km네요. 내리막길에는 장갑을 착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나뭇잎 있어가지고 미끄럽거든요. 그래서 또 혹시나 모르니까 장갑을 차고 내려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뱀이다. 뱀 처음 봤어. 뱀이다. 요 뱀. 오, 이제 겨울잠 준비하나 봅니다. 뱀 처음 봤습니다. 동악산은 왕복 5km 정도 되고요. 시간은 보니까 올라가는데 45분, 내려오는데 40분에서 또 45분 잡으면은 약 1시간 반 정도면 다녀올 수 있는 난이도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렇게 어렵다는 생각도 안 들고, 한 200m 정도가 다른 것보다 경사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생각보다 100대 명산 치고는 전경 이런 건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냥 길이 무난하게 잘 나 있네요. 도림사에 왔습니다. 좋다. 이제 동악산 등산을 마치고 이제 주차장에 다 와가네요. 지금 시간이 11시 20분인데 총 1시간 40분 걸렸습니다. 올라가는데 45분, 휴식 10분, 또 내려오는데 45분 이렇게 해서 걸린 것 같아요.
오늘 또 동악산 등산 끝!